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BS 뉴스입니다. 봄바람 불던 부활주일 멈출 수 없는 기도의 열정을 가지고 시작한 40일 그리고 10일 작정 기도가 어느새 불볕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여름이 오며 끝이 났습니다. 주님께서 주실 응답을 기대하며 전성도가 작정기도에 참여했는데요. 40일 그리고 10일 동안 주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주신 응답이 무엇인지 최은정 기자가 전합니다.
중국이나 극동 아시아에서 자라는 대나무 중 모소라는 대나무종이 있습니다. 모소대나무는 다른 대나무와 달리 씨를 심은 후 처음 4년 동안은 전혀 자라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나무처럼 보이지 않지만 5년째가 되면 하루에 30cm 정도 자라기 시작해 6주가 지나면 15m까지 폭발적인 성장을 합니다. 순을 내기 전 4년 동안 먼저 뿌리가 땅속으로 멀리 뻗어나간 뒤 순식간에 거대한 줄기와 가지를 키워내는 이유는 어떤 가뭄과 큰 비바람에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눈에 띄지 않게 비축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의 뿌리가 단단하게 잘 내려졌다면 응답이 더디더라도 주님께서는 가장 필요할 때 가장 큰 열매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시련과 고통이 와도 단단한 기도의 뿌리가 반석 위에 세운 교회처럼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연희동 때부터 이어져 온 우리 교회의 연중무휴 기도. 그 기도는 나와 가족뿐만 아니라 교회와 담임 목사를 위한 기도였습니다. 그 시절 성도들의 뜨거운 기도와 담임 목사의 애절한 기도의 응답으로 지금의 연세중앙교회로 성장하게 됐습니다.
우리는 교회가 좀 완전히 그 연희동 그런 교회 아니고 큰 교회로 이제 이사가게 해달라고 제 교회를 성전 달라고 그렇게 기도고, 목사님 능력이 좀 말씀에 좀 되게 해달라고 건강 달라고 최고 콘텐츠로 영감으로 영권으로 말씀을 증거하게 해달라고 목사님 사모님 건강 주시라고 그렇게 기도했죠. 내가 뭐 한 거 있어야죠. 성령으로 말씀을 증거한 거 그 말씀대로 생명 말씀 듣고 사는 거 감사하지 다른 거 하나도 없어. 내가 무식하니까. 난 회개 다 하고 내가 전도 많이 하고 또 목사님에서 목사님 주의 종 잘 만나서 말쓰지 말에 주의 종 잘 만나서 사는 것이 제일 고맙고 감사해요. 하나님 앞에 주의 종 잘 만나서 진짜 세계에서 없고 대한민국에서도 이런 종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 말씀을 듣고 우리가 생명의 꿀을 먹고 사니까 그 감사하고요.
확실한 기도의 응답을 33년 동안 경험하고 있는 우리 교회는 주님께서 담임 목사를 통해 명령하신 전성도 40일 그리고 10일 작정 기도를 10년째 진행하고 있습니다. 윤석전 담임 목사는 구하라 주심아 약속하신 말씀을 의지하며 작정 기도를 주님께서 주신 특명으로 여기고 참여하자고 촉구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약속하신 이번 기도회를 성도 모두가 단 한 명의 방관자 없이 참석해 주님과의 약속을 지켜 복받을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말고 50일 동안 기도할 것을 애절한 마음으로 호소했습니다. 특히 이번 작정 기도는 담임 목사를 위해 그 어느 때보다 뜨겁게 기도했습니다. 너나 할 것 없이 눈물로 금식하고 기도하며 담임 목사를 잃을 것이냐 얻을 것이냐는 중대사를 놓고 성도들은 그 어느 때보다 간절했습니다.
우리 예수 믿지 않는 친척들 예수님 믿고 천국 가게 해달라고요. 우리 목사님 양육하는 강건하시고 120살까지 사셔서 우리 천국 가는 길 인도해 달라고 기도했어요.
40일 그리고 10일 동안 이어진 이번 작정 기도회는 담임 목사를 위해, 교회를 위해, 그리고 다음 세대를 위해 성도 모두가 기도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학교 기도 모임 리더라는 고등부에서 사역을 맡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그 학교 기도 모임을 부흥시키는 목적이 일단 전도이기 때문에 전도에 힘쓰기 위해서 기도를 했어요. 그랬더니 원래 3명이서 초창기에는 3명이서 기도했다가 5월 17일 금요일에 35명이 다 같이 그 동아리 장소에서 같이 기도하고 예배드렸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가장 큰 응답 내용이에요.
연희동 때부터 시작해 지금까지 기도로 세워진 우리 교회는 지금도 33년 전부터 시작된 주님이 주시는 기도의 응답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기도로 세워진 교회입니다. 연희동 때부터 목사님과 성도들이 눈물로, 기도로, 충성으로 심었습니다. 그 결과 지금 궁동의 연세중앙교회로 열매 맺은 것은 기도의 응답입니다. 목사님께서 10년 전부터 성령의 강력한 감동에 따라 작정 기도가 전 성도들과 함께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는 그 작정 기도를 통해서 우리 자신들을 위해서, 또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 응답의 결과는 앞으로 우리 교회가 10년 후, 20년 후 우리가 생각하는 그 상상의 이상의 것으로 또 우리가 기대하고 바라는 것보다 더 크게 한국을 뛰어넘어 전 세계에서 가장 성령이 충만한 교회로, 하나님을 가장 기쁘시게 하는 교회로 성장할 것입니다. 우리는 다음 세대를 준비해야 됩니다. 우리 다음 세대에서는 정말 다니엘과 같은 그런 뛰어난 리더자들도 나올 것이고, 조용기 목사, 윤석전 목사와 같은 시대를 뒤흔드는 그런 목회자들도 나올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음부의 권세가 교회를 이기지 못한다고 했으니 우리가 기도해서 교회를 지키고 교회가 성장하는데 우리 모든 성도들이 주인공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그 일을 위해서 계속 쉬지 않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계속 기도해야 합니다. 33년 전 연희동에서 함께 기도하던 청년들이 지금 우리 교회를 이끌어가는 직분자들이 된 것처럼 지금의 기도가 다음 세대에 응답되고 우리 교회를 이끌어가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대나무처럼 2019년의 기도가 뿌리를 내려 잠깐의 시간 동안 응답이 보이지 않아도 1년 뒤, 5년 뒤, 10년 뒤, 20년 뒤 지금과는 상상할 수 없이 자라난 응답이라는 열매로 우리 교회를 성장시켜 주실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책임감과 사명감을 가지고 성령이 세우신 우리 교회를 위해 성도 모두가 주인의식을 가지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교회를 위한 기도가 내 영혼을 위한 기도이며 다음 세대를 위한 기도입니다. 우리는 깨어 근신하며 쉬지 않고 기도해 반드시 그날의 영광을 볼 것입니다. YBS 뉴스 최은정입니다.
치열한 영적 전투 속에서 성도들의 뼈아픈 기도와 금식으로 온전히 성령에 붙들려 담임 목사를 강단에 세우시며 오직 주님이 승리하신 성령 강림절 부흥성회 소식 장선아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6월 3일부터 3박 4일간 2019 성령 강림절 부흥성회가 진행됐습니다. 그동안 숨가쁘게 달려온 40일 그리고 10일 전성도 작정기도회를 통해 간구한 모든 기도 제목들이 성령님의 기쁘신 뜻 가운데 응답되기를 사모하며 모였습니다. 오직 성령의 감동을 따라 말씀을 전한 윤석전 담임 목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천사였던 루시엘이 하나님보다 더 뛰어날 수 있다는 잘못된 지식으로 하나님을 아는 인격인 지성, 감성, 의지가 타락해 하나님을 대적하는 마귀사단 귀신이 됐다고 전했습니다.
우리 인간도 창조자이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것이 불의이고 죄이기에 하나님 앞에서 내 신분이 피조물임을 잘 알고 절대 교만하지 말아야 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신앙 인격을 갖추고 창조자가 만든 인격대로 살아야 한다고 권고했습니다.
세상은 수많은 것으로 우리를 미혹하잖아요. 응? 그게 세상에 미혹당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느냐 그 말이에요. 뭐 때문에 미혹당하지요? 몰라서. 다시 인격적으로. 지성적 타락. 그래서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응? 그래 몰라서 지옥 가. 지옥 간 다음에 아는 거예요. 지옥 간 다음에 알면 무슨 소용이 있어? 어? 그래서 우리는 육신이 있을 때 알고 내 영혼을 사랑할 줄 알아야 되고 마귀 역사를 알아야 되고 하나님이 날 사랑하신 은혜를 알아야 되고 이런 지성적 인격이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들은 성도들은 교회에서 각자 맡겨진 직분에 불만 불평하며 불순종했던 죄, 영적 세계 무지하고 지성적 인격이 타락해 내 현실과 상황대로 살았던 죄, 전 인격의 타락으로 나를 성령에 거하는 집이 아닌 귀신이 거하는 집으로 만든 죄 등을 눈물로 회개했습니다.
우리에게 지정의라는 인격을 주시고 인격을 하나님 스스로 억제하지 않아요. 마귀도 우리 인격을 통해서 속여서 거짓말시켜서 지옥 보내고 하나님도 우리 인격을 통해서 설득시켜서 스스로 회개하고 나오게 만든다 이 말이에요. 그만큼 우리 인격은 내가 결정할 수 있는 소중한 아주 자산임을 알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잘못 알고 있는 것을 통해서 나의 지성과 그리고 감성과 인격이 타락을 한 모습, 근데 이러한 모습들이 정말 내가 예수 피를 붙들고 회개를 통해서 성령님이 내 안에 올 때 성령님께 나의 주권을 드리면 나의 전인격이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인격으로 회복이 되어지고 나 하나 천국 보내자고 정말 우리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저렇게 애절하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도 앞으로 천국을 갈 만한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그리고 정말 천국을 갈 수 있는 믿음을 소유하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속에 마귀 사단 귀신 역사에 속이는 그놈을 아는 센서가 없다 이 말이에요. 이 센서는 바로 그놈들 아는 영적인 감각이라 이 말이에요. 주여 나에게 정말로 신령한 센서를 주소서. 영적인 움직임을 어미주두하게 바라보고 하나님의 역사인지 마귀 역사인지 밝히 알며 분별해 이기게 하옵소서.
교회 존재의 목적은 영혼 살리기 위함이며 우리 삶의 목적은 천국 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세상의 공중권세 잡은 마귀는 흑암의 권세로 끊임없이 영혼 구령을 가로막고 우리의 인격, 지성, 감성을 속이고 세상으로 미혹해 신앙생활에 실패하게 만듭니다. 이번 성회를 통해 영적 세계의 무지함을 처참하게 깨달았으니 타락한 지성적 인격이 성령의 인격적 지성으로 우리 안에 완전히 인격화돼야 합니다. 죄를 아는 지식이 있어도 우리를 미혹하는 마귀의 궤계를 우리의 힘으로는 이길 수도 빠져나갈 수도 없으므로 영적 세계를 알고 보고 이길 수 있는 성령의 전 인격을 회복하기 위해 현재 내가 의 안에 거하는지 아니면 죄 안에 거하는지를 매일같이 회개로 나 자신을 점검해야 합니다. 날마다 내 영혼의 빌바를 깨달아 성령님이 응답하시는 부르짖는 기도를 통해 흑암에서 빛으로, 육에서 영으로, 세상의 사람이 성령의 사람으로 거듭나는 모든 성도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YBS 뉴스 장선아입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지난 6월 9일 주일 2부 예배는 성령강림절 감사 예배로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윤석전 담임 목사는 자기 영혼의 때를 위하여 성령으로 살자라는 제목으로 우리 안에 자신의 인격을 나타내어 영원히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성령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고자 하는 뜻이 무엇인지 말씀을 전했습니다. 쉼없는 기도와 회개를 통해 성령 충만함을 입어 육신의 생각을 이기고 영혼의 때를 위해 달려가는 성도들이 되자고 당부했습니다. 같은 날 저녁 예루살렘 성전에서는 성령강림절 축하 행사 제16회 도전 성경 속으로가 진행됐습니다. 로마서와 고린도 전후서를 범위로 문제가 출제됐고 180여 명의 예선 진출자 중 60명이 본선에 올라 치열한 선의의 경쟁을 펼쳤습니다. 뜨거운 열기 속에 진행된 도전 성경 속으로에서 손에 땀을 쥐게 했던 3, 4위 결정전. 4위는 대학 청년의 김종하 자매, 3위는 풍성한 청년의 김승민 형제, 2위에는 풍성한 청년회 이재민 청년이, 대망의 1위는 여전도의 김경옥 성도가 차지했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렇게 기억력이 이제 돌아서면 까먹고 돌아서면 까먹는데 하나님 은혜로 기도하면서 공부했거든요. 처음부터 끝까지 한 절 한 절 외우면서 공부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정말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했습니다.
성경 퀴즈 대회를 통해 듣고 깨달은 말씀을 내 안에 온전히 가지고 성령이 마음껏 쓰기에 합당한 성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 죽으시고 그 죄값을 갚았으니 부활의 사건이 내 것임을 고백하는 침례. 물속에 온몸이 잠겼다 나옴으로 죄로 죽을 영혼이 예수로 다시 살게 된 것을 감사하는 침례식이 지난 6월 8일 이영근 목사의 집례로 진행됐습니다. 이날은 49명의 남자 성도들이 침례를 받았습니다. 침례받은 성도는 물론 이를 지켜보던 가족과 소속기관 식구들은 주님께서 주신 구원에 밝은 얼굴로 감격해하며 축하의 꽃다발을 전했습니다. 앞으로 이들이 믿음에 굳건히 서도록 기도하고 전도로 그 구원을 시인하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이 헛되지 않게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는 온전한 믿음의 기도에 응답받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삶으로 증거하는 크고 작은 믿음의 간증들이 오늘날에도 끝없이 줄을 잇습니다. YBStv 홈페이지 기획특집 코너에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이란 제목으로 우리 교회 성도들의 병고침, 문제 해결, 가족 구원 등 예수께서 행하신 놀라운 사건들로 가득합니다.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휴대전화 어플리케이션으로도 확인할 수 있으니 그들의 삶에 역사하신 주님을 동일하게 경험하는 은혜의 시간 누리시길 바랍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근신하여 기도하라. 작정기도회는 마무리도 했지만 영혼의 호흡과 같은 기도는 쉼없이 달려가야 할 영적 생활 속에서 계속돼야겠습니다. 기도와 성령 충만함으로 무장해 전도하며 주님 기쁘신 뜻을 좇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를 그 생명의 길로 인도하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귀히 여기지 않고 목회하시는 담임 목사님이 예수 안에 늘 강건함으로 주님의 사역 능력 있게 감당할 수 있도록 더욱 세밀하고 진실하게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 모든 사역 오직 주님이 하셨습니다. 우리 교회와 성도를 사용하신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